찬미 예수님, 오늘은 9월 1일 연중 제22주간 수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미사 중에 이 요한나, 김막달레나, 김덕정, 안미카엘의 조부모들의 영혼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또 이레오, 박미카엘의 영육간의 건강을 기원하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모든 선의 근원이신 하느님, 저희에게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심으시어 생생한 믿음으로 은총의 씨앗이 자라나 하느님의 도우심으로 좋은 열매를 맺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사도 바오로의 골로새서 시작입니다. 하느님의 뜻에 따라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도가 된 바오로와 티모테오 형제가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형제 신자들에게 인사합니다. 하느님, 우리 아버지에게서 은총과 평화가 여러분에게 내리기를 빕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위하여 기도할 때면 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에 대한 여러분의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여러분의 사랑을 우리가 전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과 사랑은 여러분을 위하여 하늘에 마련되어 있는 것에 대한 희망에 근거합니다. 이 희망은 여러분이 진리의 말씀, 곧 복음을 통하여 이미 들은 것입니다. 이 복음은 여러분에게 다다라 여러분이 그 진리 안에서 하느님의 은총을 듣고 깨달은 날부터 온 세상에서 그러하듯이 여러분에게서도 열매를 맺으며 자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느님의 그 은총을 우리가 사랑하는 동료 종 에파프라스에게 배웠습니다.
그는 여러분을 위하여 일하는 그리스도의 충실한 일꾼이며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는 여러분의 사랑을 우리에게 알려준 사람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 저는 영원히 당신 자애에 의지하나이다.
주님, 저는 영원히 당신 자애에 의지하나이다.
나는 하느님 집에서 자라는 푸른 올리브나무, 길이 길이 하느님 자애에 의지하리라.
주님, 저는 당신이 당신 자애에 의지하나이다.
주님이 하신 일 저는 영원히 기리나이다. 당신께 충실한 이들 앞에서 좋으신 당신 이름을 바라나이다.
주님, 저는 영원히 당신 자애에 의지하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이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게 하셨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는 회당을 떠나 시몬의 집으로 가셨다. 그때 시몬의 장모가 심한 열에 시달리고 있어서 사람들이 그를 위해 예수님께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가까이 가시어 열을 꾸짖으시니 열이 가셨다. 그러자 부인은 즉시 일어나 그들의 시중을 들었다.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갖가지 질병을 앓는 이들을 있는 대로 모두 예수님께 데리고 왔다. 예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손을 얹으시어 그들을 고쳐주셨다. 마귀들도 많은 사람에게서 나가며 당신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소리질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꾸짖으시며 그들이 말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셨다. 당신이 그리스도임을 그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날이 새자 예수님께서는 밖으로 나가시어 외딴 곳으로 가셨다. 군중은 예수님을 찾아다니다가 그분께서 계시는 곳까지 가서 자기들을 떠나지 말아 주십사고 붙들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하느님 나라의 기쁜 소식을 다른 고을에도 전해야 한다. 사실 나는 그 일을 하도록 파견된 것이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유다의 여러 회당에서 복음을 선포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 오늘 루카복음은 예수님의 공생활의 아주 전형적인 하루 일상을 보여줍니다. 예, 어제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가파르나움 회당에서 마귀를 쫓아내셨죠. 그리고 오늘은 그 회당을 떠나서 시몬의 집, 당신 제자 시몬 베드로의 집으로 가시는 것이에요. 지금 고고학적 발굴이 이미 이루어져서 이 가파르나움의 회당과 또 시몬의 집으로 추정되는 그 지역이 이미 어느 정도 드러났어요. 한 20, 30m밖에 안 되는 굉장히 가까운 거리죠. 이제 주님께서는 사람들이 생활하는 공간, 집으로 들어가셔서 바로 그 집 안에서 구원을 일으키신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회당에서도 가르치시고 또 사람들이 살아가는 집에 친히 방문하셔서 거기에서도 가르치시고 또 병자들의 병을 낫게 하시는 것이죠. 그 집에는 시몬의 장모가 살고 있었죠. 심한 열병에 시달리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그를 위해 예수님께 청한다. 병자들을 위해서 우리들도 기도를 드리죠. 같은 것이에요. 사람들이 그 여인을 낫게 해주시라고 예수님께 기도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이런 기도를 즉각적으로 들어주십니다. 그 부인에게 가까이 가시어 고쳐주시는 것이죠. 그러자 그 부인은 어떻게 하죠? 즉시 일어나서 그들의 시중을 든다는 것이에요. 이 부인은 자기가 건강해진다는 것에 만족한 채 자기 생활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이 부인은 주님으로부터 그 은총, 사랑의 은총을 받고 은총의 힘으로 병이 나았어요. 그리고 이제 자신의 생활로 이웃들을 또 하느님을 섬긴다는 것이에요. 예수님 역시 이 부인의 시중을 받아들인 거예요.
고된 공생활의 여정 안에서 특별히 시몬의 장모, 예수님으로부터 치유받은 이 장모가 시중을 들고 또 거들고 하는 그 모든 것이 예수님께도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죠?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갖가지 질병을 앓는 이들을 있는 대로 모두 예수님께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들을 치유해 주시고 또 그들을 돌봐 주시고 또 마귀를 쫓아내시고 하는 그런 힘들이 예수님께서는 또한 이 여인에게서, 시몬의 장모, 당신을 섬기고 시중들던 그 여인에게서도 받으셨다는 것이에요. 실제로 이 여인은 예수님의 위대한 출중한 협력자가 되는 겁니다. 우리들 역시 주님께 이런저런 것만 졸라대듯이 해달라고만 해서는 여전히 젖먹이 어린아이들 수준밖에 안 되는 거예요. 주님으로부터 받은 그 은혜를 알고 또 감사하면서 우리들 편에서도 하느님께 또 이웃에게 시중을 들고 섬길 줄 알아야 하는 거예요. 그것이 신앙인으로서 어른이 되는 거예요. 너무나 많은 경우에 어린아이에 머물러 있죠. 어른이 되는 것은 주님으로부터 받는 그 은총을 하느님과 이웃을 위해 봉사하는 것, 그것이 어른이 되는 길이에요. 주님께서도 그런 시중 봉사를 즐겨 받으시고 그 봉사를 통해서 당신의 일을 이어가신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군중이 예수님을 자기들 마을에 모셔두고 싶어 하죠. 그 이유는 무엇일까? 군중들은 지금 예수님께서 마치 용한 의사인 것처럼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겠죠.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마귀들을 쫓아내시면서 사람들을 편안하게 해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이 군중들은 예수님을 붙잡아두고 싶었던 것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분으로 우리에게 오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죠. 나는 하느님 나라의 기쁜 소식을 다른 거울에도 전해야 한다. 사실 나는 그 일을 하도록 파견된 것이다. 우리들 중 그 누구도 예수님을 자기 것인 양 잡아가둘 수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하시는 것은 의술이 아니라 하느님의 자비로운 사랑이에요. 그리고 그 자비로운 사랑을 다른 모든 이들에게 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이에요. 그렇다면 이 군중들이 더욱 신앙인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됐겠죠? 시몬의 장모처럼 이들 역시 이웃을 위해서 섬기고 또 봉사하며 사랑을 실천해야 된 것이었어요. 그러나 아직 이들은 어린아이예요. 대부분의 신자들이 이런 모습이에요. 사실 예수님께 졸라대면서 자기가 좋은 것을 얻어내려는데 관심이 있지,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또 거기에 사랑의 응답을 드리면서 이웃을 섬기려는 데는 너무나 소홀해요. 군중들이 바로 그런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시몬의 장모는 우리에게 신앙인의 위대한 귀감이 됩니다. 우리들 역시 주님으로부터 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주님으로부터 치유되었고, 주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았고, 주님으로부터 살아갈 힘을 우리는 얻고 있는 것이에요. 그것을 우리들 역시 이웃들, 곤궁한 이웃들을 섬기는 데 사용하면서 우리들이 성장하고 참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를 당신 가까이로 인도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우리들이 더욱더 성장하는 어른이 되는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 마음을 다해 청하도록 합시다.
아멘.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가꾸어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가 드리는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고 이 제사로 거행하는 구원의 신비가 성령의 힘으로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사랑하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그분을 저희에게 구세주로 보내셨으니 그분께서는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에게서 사람으로 태어나셨나이다. 성자께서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고자 십자가에서 팔을 벌려 백성을 아버지께 모아들이셨으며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저희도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한 목소리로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요셉 비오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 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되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다.
아멘. 주님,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 위해 간직하신 그 선하심 얼마나 크시옵니까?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의 식탁에서 성체를 받아 모시고 비오니 이 성사의 힘으로 형제들을 사랑하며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